대구 북구 침산동 초소형 창고 매매, 놓치면 후회할 가격. 공장 네트워크스 부동산은 공장 및 창고 매매, 임대 전문 부동산으로서 원칙과 상도를 지키며 상생중개를 실현합니다. 유튜브 영상 광고를 비롯한 많은 마케팅 채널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대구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초소형 창고로 침산공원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이 년 된 깔끔한 매물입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일종 근린 소매점 창고로 사용 가능하며 유통, 자재, 간판이나 소형 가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적합하다는 점입니다. 매매 면적은 대지 서른일곱 평이고 건물은 스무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상물 종류는 대지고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건축물은 일 종 근린 소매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계약 후 바로 가능하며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에 완료되어 깔끔 그 자체입니다. 주차는 두 대까지 가능하며 주 출입구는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로 층고가 칠 점 팔 미터며 대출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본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북구 침산공원 인근 신축급 초소형 물건으로 소매점이나 유통, 식품 창고에 적합한 창고 매물입니다. 소재지는 대구 북구 침산동이고 대지 서른일곱 평에 건물은 스무 평입니다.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축물은 일 종 근린 소매점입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워크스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